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은 17세기의 신앙 고백 문서죠. 17세기는 개혁파 정통주의의 시대라고 많이들 얘기합니다. 개혁파 정통주의에 대해 피상적으로 아시는 분들은 종교개혁 1, 2세대와는 다르게 개혁파 정통주의 세대 때는 지나치게 철학적이고 사변적으로 빠져서 성경 중심이고 또 신앙을 북돋우는 것보다는 단순히 이론 중심이요 변증 중심으로 지나가서 좀 메마른 경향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방법을 이렇게 분석적이고 철학적인 방법을 사용했을 뿐 그 중심에는 불붙는 열정이 있었고 복음 전파에 강력한 동기가 있었죠. 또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지 어떤 차디찬 건초더미에서 나온 신학 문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보시면 알겠지만 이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도 역시 개혁파 정통주의의 영향 하에 있지요. 그래서 야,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는가, 상당히 치밀하다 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치밀함은 우리를 질리게 하고 현학적인 풍토 속에서 어때? 대단하지? 이런 분위기가 전혀 아닙니다. 제가 이 강단에서 누차 말씀드렸지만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나쁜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피상성이라고 해서요. 대충 하는 거예요. 대충. 대충. 여러분, 내가 알고 있다는 느낌이 아니에요. 그것을 성경의 언어로 서술하고 또 나의 언어로 재해석하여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이 어떤 죄를 다른 죄보다 더 흉악하게 만드는 가중 요인에 대해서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몇 번이나 생각해봐요. 저 역시도 이런 공부의 기회가 없다면은 깊이 생각해볼 기회가 없었을 거예요. 그것도 본문을 중심으로 이렇게 파헤치니까 얼마나 유익이 되는지 몰라요. 그러므로 여러분, 은혜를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정서적으로 찔리고 의지로 결단하는 것 못지않게 지성의 구석구석을 밝히는 것도 포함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정말 마음에 이 깊은 깊은 이 부담감이 있거든요. 아우구스티누스의 고전들을 좀 같이 읽어나가고, 튜레틴의 문서들을 같이 읽어나가고, 칼빈의 책들과 설교들을 좀 같이 읽어나가고, 이런 것이 개척 때부터의 꿈이었어요. 그런데 세월이 이렇게 빠르고 제 스스로의 역량도 부족하고 시간도 부족한 관계로 잘 못하고 있죠. 처음에는 좀 참 무식한 방법이지만 해냈지만요.
저는 그래서 다시 한번 이번 기회를 빌려서 이 코를 꿰려고 합니다. 한 주일에 한 번은 좀 토요일에 교리 강좌 말고요. 독서 모임을 좀 어떻게든 계속해 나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있어요. 어찌되었건 우리 앞에 그 선배들이 정교하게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우리에게 교훈을 준 것들을 성경을 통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먼저 죄의 심각성은 그 범한 죄의 본질과 성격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잠언 6장 30절에서 33절 봅시다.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7배를 갚아야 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쉴 수 없게 되나니. 여기서 간음에 대해서는 타협의 여지가 없죠. 후에도 보겠지만 간음은 제대로 배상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배가 고파서 어쩔 수 없이 도둑질하면은 그거는 멸시받을 건 아니다. 그러나 걸리면 배상을 해야 된다. 그 죄의 심각성이 그 범한 죄의 본질과 성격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을 아시겠죠. 어떤 사람은 이유 없이 우발적으로 살인을 합니다. 정상 참작의 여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보다 좀 정교하게 표현을 하면은요, 우발적인 살인이라고 하지만은 다 계획하고 하나하나 준비해서 자기 재미를 위해서 사람들을 해쳐요. 이거는 봐줄 수가 없죠. 그러나 사고로, 정말 우발적으로죠. 어쩔 수 없는 환경 가운데서 그런 죄를 범한 사람은 참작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성경은 이런 기본 상식들을 배제하지 않아요. 율법에 명시된 조문을 위반한 범죄는 특별히 하나님의 직접적인 명령을 범한 것이기 때문에 흉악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직접적으로 명시된 죄는 그렇지 않고 논리적 추론의 과정이 요구되는 죄보다 더 이제 무거운 성격을 지니는 겁니다. 에스라 9장 10절에서 12절을 봅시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전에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얻으려 하는 땅은 더러운 땅이니 이는 이방 백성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 더러움으로 채웠습니다. 그런즉 너희 여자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 아들들을 위하여 데려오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에게 물려주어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되리라 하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선지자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신 게 있죠. 결혼에 대해서 타협하지 말 것들. 이게 구체적으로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구체적으로 분명히 범하면 죄가가 더 커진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미 듣고 알았으니까. 열왕기상 11장 9절에서 11절 보세요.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야, 보세요, 여러분. 그가 몰랐던 걸 범하는 게 아니죠. 율법 조문에 분명히 명시된 것을 주님이 그에게 두 번이나 나타나셔서 확인하셨고 경고하셨습니다. 근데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웠다는 사람이 그걸 어겨요. 다른 신을 끌어들이고. 그러니까 죄는요, 단순히 어떤 이지적인 면만이 아니에요. 이건 정서적이고 의지적인 면이에요. 일종의 고집이죠. 그런 면이 우리에게 있어요. 나한테 있다고요. 많은 계명들을 함께 범한 범죄는 특별히 하나님을 불쾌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안식일을 어기는 거 보세요. 안식일을 어기는 것은, 주일을 범하는 것은 2, 3, 4 계명을 동시에 어기는 거예요. 예배를 안 하겠다는 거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망경되이 여기는 것이죠. 골로새서 3장 5절 봅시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 탐심 자체가 우상숭배와 연결돼서 일계명과 직결되어 동시다발적인 멀티 범죄가 된다는 거예요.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단순히 어떤 물건의 마음을 혹 뺏겨가지고 그걸 탐하는데 그게 10번째 계명만 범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지 않은 예배의 대상을 어그러뜨린 죄로 1계명까지 관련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탐심 특별히 조심하세요. 탐심.
성경을 읽고 지체들을 위해 기도해야 될 시간에 계속 물건들을 보는 거예요. 계속. 나한테 꼭 필요한 물건이 아니라 있으면 좋겠는 거. 세일하네. 필요 없는데 사요. 1+1이네. 필요 없는데 사요. 살림을 위해서 미리 구비해 두는 거 그거 말고요. 싸니까 사는 거예요. 그래놓고 집안에 쓰레기들을 쌓아놓는 거죠. 나중에 또 버리고요. 조심해야 돼요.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제가 지금 이런 예를 든 이유는 탐심이 어떤 비싸고 크고 좋은 것만을 바라는 데만 연관되어 있지 않다는 거예요. 탐심은 우리 생활 전반에 다 연관되어 있어요. 열 번째 계명에 내 이웃의 아내, 종 다 나와 있죠. 이거는 물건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사람에 대한 것도 그래요. 사람의 욕심은요, 이게 채워진다고 만족을 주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만족은 하나님께로부터만 나기 때문에 탐심 특별히 조심하셔야 돼요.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디모데전서 6장 10절 보세요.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이 탐심이 또 나오죠. 근심으로 자기를 찌르는 거기 때문에 이 생명 보존에 대한 살인하지 말지니라도 연결이 돼요. 탐심 때문에 나를 해치는 거예요. 이게 말이나 됩니까? 잠언 5장 8절에서 12절 봅시다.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문에도 가까이 하지 말라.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네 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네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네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네 몸, 네 육체가 쇠약할 때에 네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이제 음녀의 집에 가지 말라는 거거든요. 음녀의 집에 가게 되면 여러 가지가 다 게재되죠. 돈을 낭비하게 되고 시간과 힘을 낭비하게 되고 혹시 내가 잘못되지 않을까 근심하게 되고 또 그가 결혼한 사람이면 어떻게 돼요? 한 가정의 정조와 믿음을 깨뜨리는 것이 되고 그 연합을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배반하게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모든 죄는 다 유기적이에요. 하나를 범하면 다른 것도 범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죄의 근처에도 가지 않아야 됩니다.
물론 이것은 우리로서는 못하는 거지만 우리가 어떤 한 가지를 범죄할 때 난 이것만 그랬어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 정말 죄란 끔찍한 것입니다. 여호수아 7장 21절 보세요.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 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아간의 범죄죠. 아간의 탐심 때문에 이 얼마나 동시다발적으로 문제가 벌어져요. 동료들이 죽고요. 하나님의 명령이 어그러지고요. 거짓말을 하고 백성들 전체에 문제가 벌어져요. 탐심이 계속 반복되어 나오죠. 탐심 조심하세요. 탐심 조심하세요. 어떤 것을 갈망하는 건 좋은 거예요. 그러나 100% 순수한 갈망에 되는 향유의 대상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대부분은 이 갈망의 대상은 이용과도 관련이 있어요. 그것 자체만 즐거워할 수 있는 대상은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를 탐해가지고 어떤 물건을 얻죠. 이것 자체로 누릴 수 없어요. 이건 우리가 이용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잘 생각해야 돼요. 이 세상 모든 사물은 하나님 외의 것이죠. 그러므로 순수하게 향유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이용해야 된다고요. 향유와 이용. 그러므로 아주 냉정하게 생각해야 돼요. 이거 나 필요한 건가? 잘 생각해야 돼요. 주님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분이지 내가 가지면 좋겠는 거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를 아셔요. 마음속에서 생각했을 뿐 아니라 실제로 말과 행동으로 표현한 죄는 심각하게 가중되는 죄입니다. 야고보서 1장 14, 15절 봅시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여기서 점점 발전돼 가는 게 보이죠. 욕심에서 죄, 죄에서 사망. 욕심으로 안 끝나죠. 욕심으로 사망에 이른다 이렇게 하지 않고요. 욕심이 장성하여 죄가 되고 이 죄가 사망까지 이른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마음에 잉태한 죄는 그도 죄지만 그나마 나은 거예요. 그거를 입으로 꺼내고 행동하는 순간 더 가중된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이 설명을 들으시는 분들이 아, 난 생각만 했으니까 좀 낫다 이렇게 볼 건 아니에요. 왜냐면 그것도 하나님 앞에 가증한 거니까. 그러나 그것을 실천하고 말로 내뱉는 건 더 나쁜 거예요.
제가 이런 경우를 많이 봐요. 똑같이 부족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 행동은 안 해요. 근데 똑같이 부족한 사람인데 겉으로는 그렇게 안 보이다가 결정적일 때 행동해요. 나쁜 짓을 실제로 하는 거죠. 그 두 사람의 영적인 행보는요, 확연히 다릅니다. 확연히 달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넘지 말아야 될 선은 절대 넘지 마세요. 그 선을 넘어가면 여러분 많이 돌아가게 됩니다. 마태복음 5장 22절 보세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노하고 라가라고 조롱하고 욕하는 거. 속으로 한 사람이 지옥불에 들어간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겉으로 표현한 사람. 속에 악의가 있으면 그걸 가지고 그 악의를 가지고 주님께 회개하고 해결하면 되는 거죠. 근데 뱉으면 어떻게 돼요? 삼중적으로 문제가 돼요. 먼저 하나님께 대한 범죄죠. 모든 죄는 하나님께 대한 거니까. 그리고 그 사람에게 대해서. 그리고 그게 발설되고 행동됨으로 나한테도 미쳐요. 영향이. 처음에 그렇게 욕지거리를 해대고 싸우고 분노를 표출하면 좋을 것 같죠? 천만의 말씀이에요. 피해자보다 가해자가 더 손해를 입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바다가 해안선을 넘지 않듯 여러분 마지노선을 정해놓으세요. 이것만큼은 안 된다. 미가 2장 1절입니다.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믿음으로 행하는 자는 복이 있고요. 죄악을 꾸며서 행하는 자는 화가 있습니다. 상당히 현실적이죠. 마음속에 새떼와 같은 마귀 막 날아다니는 그런 것들은 못 잡아요, 다. 하늘을 나는 새를 어떻게 잡아요? 그건 어쩔 수 없다 해요. 그러나 그 새가 내 머리에 앉아 둥지를 짓는 건 막을 수 있잖아요. 기억하세요. 말로 내뿜고 실천하는 것은 더 큰 죄가를 일으킵니다. 타인을 중상한 죄는 하나님 앞에서 가중된 죄입니다. 마태복음 18장 7절 봅시다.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우리 이거 배웠죠. 약한 형제를 배려하지 않는 것이 아주 큰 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에게 관심이 있으세요.
우리가 돌아오는 주일에 예루살렘 공의회 사도행전 15장 보게 되는데 관심사가 뭐예요? 유대인 형제들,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거 아니냐? 왜 짐을 지우느냐? 왜 멍에를 메우느냐? 그러니까 약한 형제가 예루살렘에 있는 어떤 율법을 존중하는 형제들 가운데도 있고 이방인 형제들 가운데도 있어요. 그럼 중상하지 마세요. 다 약해요. 다 약하다고요. 다른 형제자매를 지체를 실족하게 하지 마세요. 뭐 나는 상관없어. 이건 아주 약한 마약이야. 그런 거죠. 술, 담배는 성경에 금지되지 않았어. 신학적으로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누군가를 실족하게 한다면 근처에도 안 가는 게 좋아요. 로마서 2장 23, 24절 봅시다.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그의 중상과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이방인도 손가락질하고 연약한 형제도 넘어지게 되는 일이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세상 배상을 전혀 하지 않는 죄는 특별히 하나님 앞에 흉악한 죄입니다. 사무엘하 12장 7에서 10절 봅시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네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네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다윗의 죄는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분명히 율법에 명시된 죄를 어긴 것이고 많은 계명들을 동시에 어긴 것입니다. 거짓말과 간음과 살인, 이 모든 게 얽혀있고 근본적으로 탐심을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대한 큰 범죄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출애굽기와 레위기에 보면은 이 배상에 대해서 얼마나 촘촘하게 나와 있어요. 소에 대해서, 물건에 대해서, 누구 신체 상해에 대해서. 이에는 이, 그죠?
종이 죽었을 경우에는 얼마를 배상하고 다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것을 귀히 여기시는가, 배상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을 갖고 계시는가를 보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알려주죠. 개신교 전통은 이 배상을 상당히 약화시켰어요. 오히려 로마 가톨릭이 배상에 대해서는 보속이라 해서 더 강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듯 물건을 훔친 것은 돌려주고 더 쳐주면 되잖아요. 근데 여기 사람이 죽었잖아요, 여러분. 우리아가 죽고, 밧세바의 사이에서 난 애도 죽고, 우리아와 함께한 몇몇 사람도 죽었겠죠. 앞에서 싸우다가. 요압은 이것 때문에 왕의 부족함을 보게 되고요. 다윗은 양심의 찔림을 받고요. 나단이 지적할 때까지 다윗은 하나님과의 관계 끊어졌을 거예요. 이게 바로 죄의 참담함이에요. 딱 하나만 그랬는데요. 그거 어쩌다가 실수한 거 하나인데요. 그렇게 말할 수 없어요. 다 연관돼요. 맑은 물에 간장 한 종지를 똑 떨어뜨려 보세요. 전체가 다 영향을 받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의 죄란 게 이래요. 하나님, 저희를 건져주십시오. 이 죄와 비참함은 우리를 허덕대게 만듭니다. 어찌하오리까, 어찌하오리까. 피상성을 넘어서서 조금이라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우리는 십자가 없이 안 돼요. 예수 없이 못 사는 인생입니다. 이런 죄인을 위해 피 흘려주셨다니 놀라운 거 아니에요. 나의 죄의 비참함과 그 악랄함과 교활함을 볼수록 그리스도의 순전함과 그 한없으심과 그 깊이를 다 알 수 없는 은총에 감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나의 추악함을 자신의 피로 덮으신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고 더욱 그분을 사랑하고 따라가며 한 걸음씩 주의 말씀에 순종해 나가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